안녕하십니까. 폭스바겐 일산지점 박형건입니다. 오늘 영상을 급하게 찍게 된 이유는 바로 ID4 때문입니다. 지금 ID4는 저희 폭스바겐 전기차인데요. 우선 기본 가액은 5,990만원이고 원래 할인이 따로 없었습니다. 그래서 보조금까지 했을 때 보통 지역마다 차이가 있겠지만 800만원에서 1000만원 정도 되니까 5,990에서 800 또는 1000만원을 제외한 나머지 5천만원대의 차량을 구입하실 수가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 전부 다 금액이 올라가지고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뭐 할인이 없냐 하는데 드디어 이제 연말 할인처럼 충전카드를 500만원어치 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카카오티로 이용하시면은 전기 충전하실 때 도움이 되시고요. 차량 가액을 왜 할인을 안 하냐고 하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 저희는 차량 가액에서 더 이상 뺄 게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대신에 충전 카드로 대체를 하는데요. 그 금액이 무려 500만원이니까 500만원이면은 제가 한번 계산을 해봤습니다. 보통 1kW당 5km 정도 주행이 가능하거든요. 그리고 저희 배터리 총 용량은 80kW 정도 됩니다. 그리고 1kW당 보통 200원 하니까 완속 기준으로 풀 충전 시에는 이제 16,000원 정도 되고요. 하루에 50km 정도 타시는 분이 금액이 한 2,000원 정도 하루에 쓰시는 건데요. 한 달로 치면은 1,600km, 1년으로 치면은 2만 km가 됩니다. 그래서 1년에 2만 km 정도 주행하시는 분들은 76만 8천원이라는 금액이 충전 비용으로 적용이 되고요. 물론 고속 충전을 하신다면 금액이 조금 더 올라가겠죠. 근데 이제 집밥이 있고 회사밥이 있다는 가정하에 말씀을 드리자면은 6년을 타셔도 460만원 밖에 안 나옵니다. 전기 비용이. 그렇게 치면은 전기차를 운행하시는 6년 동안에는 충전 비용이 전혀 안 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게 엄청난 메리트라고 저는 생각을 해가지고 또 많은 분들이 찾아주실 것 같은데요. 카카오티 포인트가 범용성이 너무 넓기 때문에 뭐 현금이 아니지만 그래도 현금에 가깝게 엄청나게 많은 범용성을 갖고 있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뭐 택시 예약하실 때, 대리, 렌트카, 뭐 항공, 전기차 충전, 그리고 기차, 버스 등등 여러 가지 방면으로 쓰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차량 재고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여유는 있지만 없는 색상부터 말씀을 드리자면은 지금 ID4 중에서는 실버 색상이 조금 부족합니다. 한 3대밖에 안 남아 있어 가지고 혹시 실버 색상 원하시는 분들은 서둘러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나머지 색상들은 어느 정도 여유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조금이 이제 보통 본인 지역의 보조금을 다 아시니까 남아 있을 때 차량을 구입하시는 게 엄청나게 메리트가 되는데, 거기서 충전카드 500만원까지 저희 쪽에서 지원을 해드린다고 하니까요. ID4 차량을 원하시는 분들은 저에게 연락을 주시고, 혹여 제가 부재중일 경우에는 문자나 카카오톡으로 남겨주시면은 제가 차례대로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전기차 같은 경우는 이제 시간이 지날수록 보조금이 줄어들고, 그리고 보조금 받으실 수 있는 분들의 대상 대수가 줄어듭니다. 그래서 지금 너무 좋은 기회라고 생각이 되고, 시간이 지날수록 할인을 덜 받게 되시니까 조금이라도 전기차를 원하시는 분들은 구매하시기에 좋은 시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ID4 차량 저희가 500만원 지원을 하고 있으니까 더욱더 자세한 부분은 저에게 연락을 주시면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